자, 오늘, 오늘 할 게임은 큐라는 게임이고요. 어, 그냥 줄 서서 기다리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오디오가 겁나게 크네, 이 게임. 큐, 큐라는 게임입니다. 공포 게임은 아니고, 어, 그냥 줄 서서 기다리는 게임임. 저 맨 앞에 문 보이시죠? 저거를 기다리는 그런 게임이에요. 아, 그 큐가 그 큐인가 보다, 그쵸? 그 큐가 큐 잡는다 할 때 그 큐인가 보네. 맞네, 맞네. 맞네. 잠깐만. 아, 에이. 이거 왜 이래. 나만 멈췄어? 방송이 멈춘 건가? 님들도 멈췄는데? 왜 이래, 미치겠네. 똥방게임. 똥방게임 수준.
방송 천재 잘 봤고 이응.
아, 유리공님 천육백 원 감사합니다. 육백 원 주셨네요. 아이고, 천 원은 이자로다가 주셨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다시. 자, 오늘 할 게임은 큐라는 게임입니다. 이제 이거 게임 설명을 보니까 그냥 줄 서서 기다리는 게임이라는데 너무 궁금해서 직접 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궁금해가지고. 새치기? 이거 새치기 가능한가? 아, 앞으로 안 가진다. 앞으로 안 가져요. 아, 이게 뭐 줄 서가지고 누구 죽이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기다리는 거래. 줄 서서, 네, 줄 서서 기다리는 거. 저승문? 저거 저승문이야? 아니야, 좋은 거니까 줄 서 있는 거 아니야?
줄 서서 이제 기다리면서 끝에까지 가면 깬다는데 어떤 게임인지 너무 궁금하죠? 한번 가볼게요. 저기에 뭐가있을까? 아니야, 좀 줄어든 것 같아. 왜냐면 초, 초반에 여기 저기쯤에 서 있, 서 있었거든요? 아이고, 새치기 안 되냐? 왜 이렇게 다들 바른 생활이야? 아, 번호표도 있네요? 마치 공휴일의 놀이동산 같군. <laughs> 그니까. 번호표. 근데 칠칠구칠. 칠천칠백구십칠 번. 아, 저기 숫자 있네. 칠칠사이. 난 칠칠구칠. 칠칠사삼. 어, 줄어든다, 줄어들어. 난 칠칠구칠. 조명이, 조명이 빨갛다고요? 그러게. 약간 무섭다. 무서워. 스킵 안 돼요. <laughs> 이 게임 자체가 그냥 기다리는 게임임. 칠칠사육. 나는 칠칠구칠. 이제 한 오십, 오십 명? 오십 명만 기다리면 끝나네. 은행에서 <laughs> 대출 승인. 아니, 나 강남역 언제 간 적이 있는데, 강남역에 뉴발란스인가? 뉴발란, 뉴발란스인가 앞에 사람들 줄 서 있길래 엄청 밤인데 사람들이 막 줄 서서 기다리는 거예요. 추운데. 그래서 뭔가 했는데 무슨, 무슨 연화 한정판 뭐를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기다리더라고, 사람들이. 그리고 무슨 홍대, 홍대에서도 아디다스인가 앞에 사람들 막 줄 서 있는 거임. 네, 김연아 세트인가 뭔가. 그리고 앞에 그 아디다스에도 사람들 줄 서 있길래 너무 궁금한 거임.
사실 줄선 사람은 패드였고 저 문 너머에는 패드 학살자가 기다리고 있음.
아니야. 저기 뭐 로또, 로또 당첨 아니야? 로또 일 등 나온 집인 것 같은데?
그 홍대 아디다스에도 줄이 엄청 서 있어서 제가 줄 서 있길래 궁금해가지고 가서 물어봤어요. 줄 서 있는 사람들한테. 여기서 뭐 하세요? 뭐 해요? 여기서 뭐, 뭐 하길래 줄 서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한정판 때문에 기다린다고 하시더라고. 심판의 문? 아, 혹시, 혹시 저기 가면은 이제 지옥을 갈지 천국을 갈지 정해주는 건가? 삐소리마다 죽어가는 거야? 어, 누구 기침한다. 누구 기침해. 뭐지? 죽어가는 자의 신음소리라고요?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구십칠. 이제 한 서른 명 남았네. 아, 심심하다. 혼자 줄 서 있으려니까 심심한데? 어, 심심한데? 아저씨는, 아저씨는 어떠세요? 그, 안 심심하세요? 아저씨, 그 어디서 오셨어요? 아저씨, 어디서 오셨냐고요? 아, 신림에서 왔어요. 아, 신림에서 오셨구나. 아, 제 친구도 신림 사는데 거기 곱창집 맛있는 데 있지 않아요? 거기 백, 백곱창? 어, 백곱창? 그거 되게 맛있던데. 짱 맛있던데 아저씨 드셔보셨어요? 아저씨. 점점점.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는 뭐 사러 오신 거예요? 아저씨. 거 조용히 갑시다. 아, 말 걸지 말래. 아, 아저씨 근데 찌릿. 아니, 원래, 원래 근데 이런 거 <laughs> 그만 괴롭히래. 빼꼼창. 백순대. 아, 백순대. 아, 맞다. 백순대, 백순대.
백순대. 이제 스무 명 남았다, 스무 명. 백순대 맛있더라고요, 신림에. 맛있더라, 맛있더라. 신림에 순대거리 있어, 순대거리. 아니, 근데 이럴 때 보통 사람들 주로 고개 숙이고 다 핸드폰 하잖아, 그쵸? <laughs> 사람들 그냥 핸드폰 하는데, 이럴 때. 유사 아이알엘이라고요? 그러네. <laughs> 말할 시간이 많아서 말만 하네. 근데 사람들 아무도 핸드폰 안 하네. 군대라서 핸드폰 뺏겼다고요? <laughs> 요즘에는 이제 스마트폰 때문에 이런 거 줄 기다리는 것도 할만해, 할만해지는 것 같아. 그냥 이제 줄 기다리더라도 트위치 보면서 기다리면 되잖아, 그쵸? 트위치 보면서 기다리다 보면 그냥 어느새 다 기다릴 듯? 다 기다릴 듯? 트위치 보면서 기다리지 않나? 나, 나만 그런가? 어, 팔십이 번. 야, 얼마 안 남았어. 야, 저기 가면 뭐 좋은 거 주나 봐. 야, 이 안에 뭐 있을지 너무 궁금하다. 근데 소리가 약간 무섭기도? 그쵸? 배경이 시뻘개서 약간 공포게임 같, 어? 뭐야? 왜? 어? 어? 아, 깜짝이야. 아, 그늘진 거, 아, 그늘진 거였구나. 아, 깜짝이야. 아, 아저씨, 아저씨 흑화한 줄 알았어. 아, 깜짝, 어. 저 공포 게임이요. 옛날에 좀, 좀 자주 했었는데. 소리, 어, 무서워. 팔십팔. 오, 오, 이제 열 명도 안 남았어요. 열 명도 안 남았어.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저의 말이 들리십니까? 이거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이게 기다리는 맛이지. 여섯 명 남았다, 여섯 명. 죄수번호 <laughs> 칠칠구칠. 유튜브 송출이 아니라 그 영상으로 올릴 거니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아니, 시튜브라뇨, 님들. 유튜브로 보면 당근 스킵이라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거 기다리는 게 맛인데. 칠칠구오. 어, 나 이제 앞에 두 명밖에 안 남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뭐지, 근데? 빨간색? 어, 나 무서워. 어, 나 안 갈래. 잠깐만. 나 안 가면 안 돼요? 뒤, 뒤로 안 돼요? 무서운데? 가야 되나 봐. 어, 무서워. 앞으로 가볼게요. 어, 무서워. <laughs> 음, 여기 서야 되나? 어, 뭔데? 어, 뭐야? 어? 어, 떨어진다! 네? 으아! 어! 뭔, 뭐지? <laughs> 뭐를 암시하는 것이지? 아, 재미, 재밌었, 재밌었습니다. 마지막에 뭔가 떨어졌는데? 님들 이거 뜻이 뭘까요? 후라이, 아, 후라이팬? 고기? 이거 고기 아닐까, 고기? 많은 걸 알게 해주는, 많은 걸 느끼게 해주는 갓게임이었네요. 아, 재밌었습니다. 도살장! 도살장 아닐까, 도살장?